안녕하세요. 다케다케 마닥개입니다. 사실 저는 이십육 년 요루 외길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요루 오늘 나왔어 미친놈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 일 에피소드 투 새로운 랭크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즌은 곧 새로운 기회라고들 하죠. 저도 새로운 마음을 품고 요루를 칼픽했습니다.
This is physical.
지난번 요루 테스트 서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첫 라운드는 스킬 하나씩과 고스트가 정석입니다. A 사이트에 연막이 쳐져서 기다리는 동안 아군들이 high mid 쪽으로 돌아 적 제트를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산되어 있는 적들이 A로 백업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under heaven에 E 스킬을 넣어주고 적의 동태를 살핍니다. 조용하니 다행이네요. 바로 under heaven으로 순간이동.
바로 under heaven.
아군 레이나를 무참히 죽여버린 적 요루의 뒤통수를 쓰다듬어주고 바로 aim을 돌려 오멘을 잡... 잡아... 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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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줍니다.
오! 와! 오! 으, 으, 너무 무서웠어.
이번에도 A 사이트입니다. 일단 선 넘은 친구 먼저 잡아주고 아군 오멘의 연막으로 가려진 under heaven에 E 스킬을 보내줍니다. 사실 들어갈지 말지 많이 고민을 하는 와중에 아군이 B 사이트를 돌리고 있습니다. 요루는 lurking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새를 못 참고 메인을 체크하러 나온 피닉스를 잡아주고 바로 under heaven으로 순간이동 후 메인에 붙어있는 바퀴벌레를 잡아줍니다. 이 정도로 제가 A에서 활약을 보이는 와중에 적 제트가 한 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미 B 사이트로 가있을 수도 있으니 저도 빠르게 오멘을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발소리를 내며 뛰어가는 것보다는 스킬을 먼저 보내놓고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아마 제트가 시장 쪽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 오, 깜짝이야! 이번에는 궁극기로 B 사이트에 진입해보겠습니다.
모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똑같이 해줘야지.
시장에 적 한 명이 확인됐고 궁을 쓴 후 아군의 시야를 봐주겠습니다. 스위치 쪽에 한 명 발견 후 ping 찍어주고 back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트위치 하나, 트위치 하나.
제가 들어온 줄도 모르는 레이나를 죽여 오멘한테 kill 양보하고 씨티의 적을 견제하기 위해 혼란을 틈타 순간이동을 하면 아군 오멘의 피해망상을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설마 B main에 적이 있겠? 아군이 B 사이트를 이미 점령했습니다. 적은 세 명이나 남아있기에 저는 mid를 보겠습니다. 스위치 쪽에 적 레이나가 포착됐습니다. 제가 시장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겁니다. 잡아주고 메인 쪽에 제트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어느덧 수비입니다. 요루는 A 사이트 와인 낚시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A 사이트의 발소리가 들리니 섬광 스킬과 E 스킬을 활용하여 몰래 와인에 들어갑니다. 적들은 제가 와인에 들어오는 걸 상상도 못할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이거 적이 알고 있으면 제가 쓰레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레기입니다. 첫 번째 판을 가볍게 승리하고 두 번째 판부터 친한 형님과 듀오를 했습니다. 우선 가볍게 레이나의 머리를 창문과 함께 날려주고 피가 없는 소바도 잡아줍니다. 그러는 사이 아군은 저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사람은 위기 상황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어센트 A 사이트 진입의 정석입니다. 연막이 깔려있는 under heaven에 몰래 운이 좋게도 살아남았습니다.
와씨 깜짝이야.
적들이 저에게 어그로가 끌리는 동안 아군들이 진입을 하면 됩니다. 진입을 하면 되는데 이번에도 궁극기로 아군의 시야를 확보해주겠습니다. 남은 적군은 셋, 그 중에 두 명이 A에 있습니다. 빠르게 B로 가라고 브리핑을 해준 후 retake를 하러 오는 적을 견제하기 위해 mid에 숨어있겠습니다. 순식간에 오 대 이. 상황은 아주 유리합니다. 무리만 안하면 이번 라운드는 쉽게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왜 나한테 소이탄을 쓰는 거야?
놀래서 순간이동을 써버렸습니다. 덕분에 제 위치가 들켰지만 일단 트레이드를 해주고 남은 레이나를 세 명이서 잡으면 되는데 어? 세, 세 명이었는데 세 명... 뭐 어쩔 수 없죠. 저라도 열심히 하면은 이 게임 충분히 역전의 가능성이 없습니다. 어쩌겠어요. 한 판을 이겼으면 질 수도 있는 거죠. 남은 세 판 잘해보겠습니다. 이십육 년 요루 외길 인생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아군이 다 죽었지만 당황하지 않고 미리 보내놓은 스킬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미친 판단. 이번에도 정석대로 A 사이트 under heaven에 도착했습니다. 진입이 순조로웠으니 이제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적팀 소바가 오딘을 들고 있기 때문에 wall shot만 조심하면
어... 어?
이로써 현재 전적은 일 승 이 패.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잘하면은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판은 레이나를 했습니다.
아니 요루 원챔 장인이라면서요.
아, 그 죄송합니다. 진짜 한 판만 너무 너무 이기고 싶어가지고 진짜 진짜로. 아니 진짜 배치인데 한 판 정도 봐줄 수 있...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솔직히 네 번째 판 그래도 좀 잘했으니까 조금 주세요.
한 명 남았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판입니다. 근데 라운드가 좀 이상하죠? 네, 아주 처참히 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이십육 년 요루 외길 인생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제 활약으로 아군들의 사기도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절망적인 라운드 차이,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힘들 때 우는 건 삼류다.